네, 천국에 이르는 길. 오늘은 여섯 번째로 마음이 청결한 자의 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그 긍휼을 베푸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긍휼은 다른 사람의 고통을 나의 고통처럼 같이 아파하며 그 고통을 제거하도록 자비를 베푸는 것, 아낌없는 사랑을 베푸는 것, 이것이 긍휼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긍휼의 삶을 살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청결해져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긍휼 다음으로 여섯 번째의 마음의 청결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예수님께서 이 소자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죠. 나중에 예수님이 심판 자리에 있을 때 이 세상에서 막 크게 주의 일을 한다고 큰 소리로 떠들면서 그런 사람들이 왔을 때 예수님이 나는 너희가 도무지 누군지 모르겠다 그럽니다. 아니 주님 왜 그렇습니까? 너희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인데 너희는 아무것도 너희의 사랑을 베풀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막 그들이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큰 기적을 행하지 아니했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나는 너희를 모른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청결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 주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그와 같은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바리새인처럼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의 유익을 얻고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주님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때 또 구원받은 백성들, 긍휼을 실천하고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어서 마음이 청결해져 가지고 하나님을 보며 믿었던 성도들이 주님 앞에 섰습니다. 그때 그 성도들을 오른쪽에 보내면서 나와 함께 너희는 천국에 갈 것이다. 너희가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다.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말합니다. 아유 주님, 제가 언제 우리 주님께 먹을 것을 주고 마실 것을 주었습니까? 저희는 그냥 부끄러울 뿐입니다. 라고 말했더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지극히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긍휼을 참으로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긍휼을 베풀고 마음이 청결해진 성도는, 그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것은 순수하다, 깨끗하다, 숨은 동기가 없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깨끗한 동기로 오직 순전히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작은 자들에게 도움을 주고 선을 행한 것은 그것은 곧 우리 주님에게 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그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피에 씻김 받은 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자비와 긍휼의 경험으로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게 됩니다. 그들은 그래서 죄사함 받은 자이고 그러므로 그의 안에 청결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은 사고와 의지와 감정이 자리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레온 모리스는 인간의 수집적인 에너지들의 자소다. 모든 에너지가 다 모아지는 그 중심이 되는 것이 마음이다. 인간의 모든 삶의 중심이 되는 곳이 이것이 마음이다. 이 마음이 청결해야 된다. 이 마음이 순수해야 된다. 이 마음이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예수의 보혈로 씻겨지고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실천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죠. 그들에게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헬라어의 청결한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카타로스입니다. 카타로스. 이 카타로스는 카타리조라는 동사에서 파생한 명사. 그래서 그 뜻은 더러움과 죄악을 씻어내는 것, 더러움과 죄악을 씻어내는 것, 죄에서 자유를 얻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하다라고 할 때 그 사람은 마음에서 더러움과 죄악을 다 씻어낸 사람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성도는 이제 심령의 가난함을 통해서 자기의 죄인됨을 철저히 인식한 사람은 애통하고 회개하고 그 죄를 뉘우침으로 인하여 그 마음에서 더러운 것을 다 씻어낸 겁니다. 저 흐르는 시냇물처럼 샘물처럼 샘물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래서 우리는 매일 주께 나아가 기도해야 돼요. 예수의 보혈이 저 시냇물처럼 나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내 영혼에 나의 전인격에 항상 쏟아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를 더러운 죄에서 씻어주시고 죄악을 씻어내시고 진정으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내 마음이 청결하여지게 하여 주셔서 항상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이 심리학의 언어로 카타르시스라는 말이 있죠. 카타르시스를 느낀다. 내 마음이 상쾌하다. 시원함을 느낀다. 이것의 원래의 뜻은 영혼의 정화, 내 영혼의 더러운 것이 다 제거되어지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씻어졌을 때, 마음이 청결할 때 우리는 상쾌합니다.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불순물이 내 마음에 전혀 섞이지 아니했을 때 진정한 헌신, 진정한 충성, 즐거운 헌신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에 그런 동기에 전혀 때가 묻지 아니하고 순수하고 청결한 동기로, 이 청결한 마음의 동기로 우리는 헌신하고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 마음은 나누이지 아니했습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함께 섬기는 그런 복잡한 마음이 아닙니다. 오직 깨끗한 마음으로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청결한 마음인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로 나의 마음이 가 있는 것, 이것이 순수한 동기에서 아름다운 행동으로 나오게 되고 그러한 사람이 거룩한 자기의 행동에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청결한 자의 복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러니까 미래죠. 미래 진행형, 미래 진행형. 그래서 헬라어로 <clears throat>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의 뜻은 헬라어로 미래 진행형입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미래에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러니까 종말론적인 의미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의 통치를 받으며 이 세상을 잘 살아가게 되면 이제 바울 사도가 말한 것처럼 지금은 우리가 거울을 보듯이 희미하게 보지만 그러나 언젠가 하늘나라에 이르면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볼 것이다. 우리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볼 것이다. 우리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볼 것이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심령이 가난하여서 언제나 죄를 애통해하고 죄를 제거하고 마음이 온유해진 상태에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긍휼을 행하고 선을 행하고 그렇게 해서 마음이 청결한 삶을 살아야 그 사람은 천국에 가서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된다. 이와 같은 복을 너희가 받을 것이다. 누가? 마음이 청결한 자가. 그러면 이렇게 우리는 미래의 천국에 들어가서만 하나님을 볼 것인가? 이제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세에서도 하나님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는 것, 나에게 일을 하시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 하시고 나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구나. 우리는 깨닫게 되죠. <clears throat> 제가 2000년부터 한 2006년까지 약 6년 동안 로스앤젤레스 미주 복음방송국 라디오 방송국 1190 AM 헬즈 여기에서 매주 월요일 날마다 <clears throat> 중보 기도를 생방송으로 인도했습니다. 30분 동안, 그때는 10시 30분에서 11시까지인데 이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보 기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시간 나라와 또 온 세계를 위해서 그리고 아픈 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를 필요로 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하면 전화가 쭉 나옵니다. 막 여러 가지 전화 제목이, 기도 제목이 나오죠. 그러면 그 전날 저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 그리시내과에서 엄청 기도를 했죠. 부르짖으면서 성령이 역사하게 해달라고 새벽에도 부르짖고 또 방송국의 지하 주차장에서 11시, 10시쯤 도착해가지고 30분 동안 차에서 간절히 역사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리고 10시 30분에 딱 자리에 서면 내가 그렇게 저녁에 기도했던 그런 기도의 제목과 거의 비슷한 제목이 막 들어와요. 그러면 막 성령으로 역사하시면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그 중보기도하는 방송을 들으면 나도 몰래 전화기를 막 돌리고 싶어진다라고 그랬어요. 이처럼 성령으로 역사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번은 여행을 갈 일이 있어서 그 중보기도의 시간을 빼먹었어요. 방송국 사장님에게 말씀드려서 아, 이번만 좀 빼주십시오. 그것을 세 번을 그렇게 한 적이 있거든요. 약 6년 동안에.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열심히 새벽기도 빼먹고 새벽에 이제 우리 가족 저 요세미티 간다 하고 즐겁게 룰루랄라 하면서 차를 운전하고 쌩쌩 달리는데 뒤에서 반짝반짝 폴리스가 쫓아오는 것입니다. 아주 마일리지도 상당히 높게 주면서 벌금을 심하게 물었어요. 뭐 여행이 행복하겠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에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세 번째에도 중보기도 빼먹고 여행만 가면 반드시 폴리스가 불을 반짝반짝 하면서 저에게 티켓을 주는 거였습니다. 스피드 티켓을. 그렇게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빨리 가느냐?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미주 복음방송에 가서 열심히 중보기도나 하지 네가 이렇게 여행 가느냐? 그런 의미로 제가 받아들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결코 중보기도의 시간을 빼먹지 않았어요. 다 그 세 번만 빠뜨리고, 그리고 나서 저는 깨달았죠. 아, 우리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구나. 나의 기도를 너무너무 즐거워하시는구나. 그래서요, 그 다음부터는 사장님이 잠깐 쉬라고 하시기 전까지는 제가 먼저 이번에 빠지겠습니다. 그런 일은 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이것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깨닫습니까? 현실의 삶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즐거워하시는구나. 나의 기도를 받으시는구나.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아주 기뻐하시는구나. 그걸 깨달았죠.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며 우리의 삶에서도 볼 수 있는 이와 같은 경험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그를 의지하는 자는, 일편단심의 마음을 지닌 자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항상 체험하며 살아갑니다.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청결함의 가장 완전한 상태, 언제 우리는 완전히 청결해질 수 있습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와 같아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그리스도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아졌을 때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세상에서 예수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까지 나의 심령을 씻어주시고 정결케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예수의 교훈을 내 마음에 새기고 예수의 삶의 모델을 연구하고 그것을 내가 본받고 예수님을 닮아갈 때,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 예수님처럼 기도할 때, 예수님처럼 겸손할 때, 예수님처럼 온유할 때, 예수님처럼 자비와 긍휼과 사랑을 베풀고 그렇게 살아갈 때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삶의 경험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청결한 자, 곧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자는 하나님을 보십니다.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바다와 땅에 충만한 것, 산과 강과 그 아름다운 것을 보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 심령이 청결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하며 살았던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을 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9편 1절로 2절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궁창이 그의 하신 일을 나타낸다. 날은 날마다 날에게 말하고 밤은 날마다 밤에게 지식을 전하며 하나님은 영화롭도다. 하나님은 영화롭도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을 보면서, 그 밝은 보름달을 보면서, 이 뜨거운 대낮에, 오늘 또 106도입니다. 이 하늘에 푸른 하늘에 떠있는 뜨거운 뙤약볕에 쨍쨍 빛나는 태양을 보면서 이 태양을 만드시고 보름달을 만드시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과 우주의 은하수들을 만들고 그 수많은 빛나는 광채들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다. 이 다윗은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보았어요. 하나님이 그걸 만드셨고 저것들은 하나님의 명령하신 명령의 코드대로 빛을 발하고 큰 소리를 내면서 지금 하나님을 전 우주적으로 찬양하고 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있다. 날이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고 있고 밤이 밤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지식을 전하고 있다. 하나님은 영화롭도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였다. 너희 모든 만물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아름다운 것을 보는 너희 인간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지금 날은 날마다 날에게, 밤은 날마다 밤에게 이러한 지식을 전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도 다윗처럼 마음이 청결하다면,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진심으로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거듭나고 성령의 통치를 받으며 성령을 사모하는 가운데 성령으로 씻겨진 영혼은 마음이 청결하여서 아름다운 자연을 볼 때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이고 그 창조물에 우리 하나님의 그 주인이라는 지문이, 창조의 지문이 찍혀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푸른 나무를 보아도, 저 맑은 시냇물을 보아도, 저 지저귀는 새들의 소리를 들어도, 저 높은 산과 골짜기와 강들과 사막과 푸른 바다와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보아도 우리는 거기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8편 1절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 하나님, 어쩌면 저렇게 푸른 나무가 이 뜨거운 태양빛에도 푸르게 부드럽게 바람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렇게 아스핀들이 이제 가을에는 또 노랗게 물들 것인지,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이 있고 오늘은 저렇게 호랑나비도 저 나무 사이를 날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 참으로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은 참으로 아름다우신 분이십니다. 온 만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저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나의 전인격을 다하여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립니다. 이게 마음이 청결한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이 다윗은 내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늘을 볼 때, 또 당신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하늘 위의 작품들을 볼 때, 그 푸른 하늘에 빛나는 달과 별들을 볼 때, 인간이 도대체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생각하시고 보살펴 주십니까? 그 위대한 우주 앞에서 인간은 지극히 작은 존재이거늘 어찌하여 하나님이 저희 인간을 생각하시고 보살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까? 또 우리에게 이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까? 오 하나님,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름다우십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였다. 3000년 전에 사람이 그러했다. 그렇다면 3000년 이후에 사는 우리는 얼마나 과학이 발전했습니까? 얼마나 우주 만물, 우주 스페이스를 연구해서 거기에 수많은 보이지 않는 별들의 별들의 별을 또 보고 있습니까?
그와 같은 위대한 그 하나님의 더 크심, 위대하심, the greatness를 우리는 더 처절하게 깨닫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더 큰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정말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보아야 됩니다. 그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참으로 인간 존재의 무능함과 허무함을 깨닫고 영생을 사모하며 이 우주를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나의 죄인됨을 먼저 인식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나의 죄를 회개하고 애통해하고 그리고 뉘우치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할 때 우리 주님의 위로로 너의 죄가 사해졌느니라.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받은 성도는 마음이 온유해지고 부드러워지고 더욱더 내 인생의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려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러한 마음에 또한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 성령을 추구하는 삶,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삶, 그와 같은 삶을 추구할 때 하나님은 은혜로, 축복으로, 성령으로 더 쏟아 부어주십니다. 그러한 사람의 영혼에는 우리 하나님의 섭리의 샘물이, 우리 하나님의 축복의 강물이, 은혜의 강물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이 시냇물처럼 그들의 영혼에 쏟아 부어짐으로 그 영혼이 날마다 풍성하고 채워지고 배부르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 마음이 긍휼을 베풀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그 가난한 자, 소자, 작은 자에게까지 주의 사랑을 순수한 동기에서 실천하게 되고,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성령의 권능으로 마음이 청결하게 해주셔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보게 하십니다. 첫째로 예수를 잘 믿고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face to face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게 할 것이며, 두 번째로 우리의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환경에서 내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를 보게 할 것이며, 우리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자연 만물에서 그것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보게 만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마음이 청결하여서 하나님을 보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삶을 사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